안녕하세요, 새벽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맨날 메이크업만 하다가 약간 조금 색다른 주제로 어, 영상을 찍고 싶어서 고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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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고민을 한 끝에 먹기만 해도 예뻐지는 간식! 어느 생가부터 뭐 음료수를 하나 먹더라도 약간 좀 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뭐 뷰티에 조금 도움이 되는 것들을 찾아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도 알게 모르게 챙겨 먹는 게 뭐가 있었을까 생각을 하다가 몇 가지가 이제 있어가지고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아! 요거. 요거는 리즈가 캐나다에서 구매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영양제라고 보시면 돼요. 음. 무슨 영양제냐? 헤어랑 이게 뭐지? 머리랑 피부랑 뭐 네일, 손톱 요런 거를 조금 튼튼하게 해주는 영양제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짠! 되게 생긴 것도 귀여워요. 약간 요런 붉은 색깔 젤리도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루에 두 알씩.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요게 효과가 있냐? 저희 언니랑 저랑 진짜로 하루에 두 알씩 꼭꼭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속눈썹이 약간 좀 잘 자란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부작용이 있다면 속눈썹뿐만 아니라 약간 모든 털들이 좀 풍성하게 자라는 느낌이랄까? 다리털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것까지 영향이 갈 필요는 없는데 그런 느낌이 사실 조금 있었어요. 다음, 다음 거 넘어갈까요? 그리고 데일리톡. 요거는 그냥 과일맛 나는 음료수예요. 제가 과일맛 안 나는 음료수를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막 편의점 가서 음료수 고를 때 과일맛 나는 음료수 고를 때가 되게 많은데, 왜 제가 옛날에 아이오페에 바이오랩에서 박사님한테 피부 상담을 받았는데 박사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진짜로 콜라겐 음료를 챙겨 먹는 게 피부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콜라겐 음료 같은 거 보이면 하나씩 사 먹고 그랬었거든요. 어디선가 보고 제가 따라, 마-, 따라 마셨는데 여기 진짜로 콜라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음료수를 마셔보니까 안에 그 알로에 절편이 들어있더라고요. 진짜 알로에 절편이. 알로에 절편이 들어있어서 되게 그런 것도 조금 제 입맛에 맞았고, 진짜 기왕 먹을 거면 뭐 기왕 먹는 맛이면 비타민씨랑 콜라겐까지 들어있는 뷰티 음료를 좀 챙겨 마시는 습관이 있으면 좋겠죠? 음. 짠! 또 마실 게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 타입이 하나가 좀 생기면 그거를 진짜 좀 쟁여두고 먹거든요. 왜냐면 먹고 싶을 때마다 찾아 먹어야 되는데 나가서 사기 귀찮으니까 쟁여두고 먹는 게, 코코넛 워터도 제가 되게 오랫동안 먹었었어요. 음. 근데 코코넛 워터가 백 퍼센트 다 코코넛 워터인데 맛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맛이 조금씩 달라서 제가 약간 코코넛 워터 유목민처럼 이거 샀다가 저거 샀다가 하고 있었던, 있었었어요. 근데 머리를 하러 정선물 청담점에 갔는데 요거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먹다 보니까 어, 여기 조금 이것도 한번 사볼까? 내 입맛에 좀 잘 맞는데 이거 맛있는데? 싶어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한 박스 주문을 해서 지금 막 먹고 있어요. 거의 다 먹었어요. 근데 이게 보면은 백 퍼센트 리얼 코코넛 워터. 음, 설탕이나 이런 게 따로 안 들어가 있어요. 지방도 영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운동하고 나서 마시거나 아니면 술 좋아하시는 분들 다음날 아침에 되게 갈증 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숙취해소로도 코코넛 워터 먹으면 되게 되게 좋아요. 제가 진짜 맛있는 걸 좋아하기는 좋아하나 봐요. 다음에도 좀 민망스럽게 또 마시는 거예요. 요거는 홍초예요. 뭐 딱히 어떤 어떤 회사의 홍초 이렇게 딱 제가 뭐 이렇게 뭐 딱 정해놓고 마시는 건 아니고, 뭐 미초나 홍초나 뭐 이런 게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과일로 만들어져 있어서 비타민도 있을 거고, 그리고 홍초나 미초 뭐 이런 게 되게 지방분해에 좋아요. 그래서 헤비한 음식을 먹은 다음 날이나 헤비한 음식을 좀 기름진 거를 좀 먹고 난 다음에 집에 왔을 때 한 번씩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고기 먹은 다음에 이거 먹으면 뭔가 그 기름 덩어리가 조금 씻겨 내려가는 나만의 기분? <laughs> 이것도 약간 자기 만족이긴 해요. 생각해보면. 내 몸아 미안해. 마이너스 칼로리라고 아세요? 마이너스 칼로리라는 게 있는데 그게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칼로리보다 그 음식을 소화시키는 칼로리가 더 많을 때 그걸 더 마이너스 칼로리라고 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칼로리의 대표 주자가 샐러리. 샐러리 섬유질이 진짜 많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마이너스 칼로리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샐러리 하면 뭐 생각나세요? 샐러리 하면은 저는 마요네즈랑 크림치즈. 마요네즈랑 크림치즈를 찍어 먹으면 솔직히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거는 플러스 플러스 막 플러스 쓰리 플러스 칼로리일걸요 아마? <laughs> 그래서 제가 마이너스 칼로리를 조금 찾아보던 중에 의외로 파인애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칼로리더라고요. 파인애플은 저는 되게 달고 당도도 높아서 마이너스 칼로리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파인애플이 진짜 섬유질이 많아서 의외의 마이너스 칼로리 식품이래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파인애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영상에서 소개할 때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찾아봤는데 아, 그는 갔습니다. 나의 파인애플님은 술과 함께 발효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리지가 이거 술을 담갔더라고요. 파인애플 주 만든다고. 근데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파인애플 섬유질이 많아서 마이너스 칼로리라고는 하지만 아마 당도 때문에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안 좋을 거예요. 음, 적당히, 모든 건 적당히 먹는 게 좋겠죠. 그래도 의외의 마이너스 칼로리예요. 술은 담가 드시지 마세요. <laughs> 술을 담가 드시게 된다면 마이너스 칼로리는 아니에요. 이건 또 안주를 부르니까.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새벽이 자기도 모르게 챙겨 먹고 있었던 <laughs> 예뻐지는 간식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늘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긴장을 하면서 몸에 좋고 막 예쁜 것만 먹는 거는 아니지만 뭐 선택권이 있다면은 기왕 먹을 거 뭐 콜라겐이 들어간 데일리톡을 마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기왕 먹을 거면은 조금이라도 뷰티에 도움되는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또 지금 당장 생각해보면은 에이 뭐 저거 젤리 두 알이면 뭐 콜라겐 뭐 저거 좀 들어간 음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기왕 먹을 거 뭐 요런 거를 조금씩이라도 챙겨 먹게 된다면 요런 게 또 쌓여서 네, 좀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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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주세요. 안녕!